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엘리베이터 작업하고 있어요. 엘리베이터 문짝 작업하고 있고요. 저기 한 사십 개 있고 지금 뭐 작업할 게 수두룩하죠. 아, 며칠 전에는 구독자가 와가지고 모다 한 십 톤 뽀개고 여기서 힘들게 일하다 갔습니다. 아, 그래도 마무리 깔끔하게 못 져서 조금 미안하긴 하고, 뭐 말이 구독자지 친구야 친구. 하, 지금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선배님들 잘 지내고 계신 거죠? 어떻게 잘 살아 계세요? 예, 어떻게 잘 살아 계시죠? 덥다고 해서 쉬게 되면 가게가 엉망이 되고 일은 점점 밀려가니까 그래도 나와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 일을 하셔야 되고요. 스스로를 저는 하, 힘드네요. 힘들긴 많이 힘들어요. 저는 한명자원이잖아요. 혼자서 하는 한명자원. 제가 다 해먹어야 되니까 많이 힘들고요. 하, 예, 선배님들도 뭐 조금 힘들다고 해서 어, 사무실에 들어가서 에어컨 쉬고 이렇게 있지 마시고 나와서 그래도 일하시고 좀 그렇게 하세요. 우리 일이 그렇잖아요. 그냥 뭐 햇볕이 있으면 햇볕을 피할 수 없고 눈이 오면 눈을 피할 수 없고 그렇죠. 스스로를 채찍질 하면서 또 에어컨 옆에서 나를 일으켜야 되고 그렇죠. 뭐 그렇게 하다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제 아침에 딱 일어나면요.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 옆에 꽂아놓은 채찍을 딱 꺼내가지고 뒷주머니에 딱 집어넣어 갖고 오세요. 침대에서 쓰지 말고 이제 그만 쓰고, 예? 스스로를 채찍질 하면서 나가서 일하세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아, 진짜 요 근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많이 힘들었어요. 힘들었고 지금 가게 보시면 어? 가게가 할 게 많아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다 작업할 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지금 가게가 난리죠. 난리야 난리. 아, 여기 저울 위까지 이제 쌓아가지고 제가 전선 정리도 해야 되고 오늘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선배님들 날씨 많이 더우니까요.
수고하시고요. 오늘은 그냥 인사차 인사 전화 드렸습니다. 많이 힘드네요. 힘들어. 지금 일 톤 차에도 물건이 실려 있어서 못 내리고 있어요. 지금 가게가 엉망이라. 그렇습니다. 지금은 제가 좀 그러네요. 선배님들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아, 오늘 바람 많이 불 겁니다. 화이팅 하세요. 이거 봐봐. 이렇게 장갑을 이렇게 거꾸로 끼잖아? 여기는 안 타. 생각을 하세요. 여기 손등 탔다고 뭐 그러지 마시고 생각하세요. 선배님 오늘 하루 수고 많이 하세요. 돈 되는 하루 되시고요. 바이바이.